어? 뭐야 이거 뭐야? 아니 미리 얘기 좀 하지.
죽을 것 같아서.
아깝다. 위도 한번 봐줄게. 헤드 몇 방 때려놨다. 오케이. 나 힐 한 번만. 힐 한 번만. 오케이.
좀 줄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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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뭐 있나?
어, 거점에 많다.
일단 캐리콘 잘랐고.
아, 죽었다, 나.
아나 개피. 나이스. 오케이. 위도 컷.
아,
어, 충격.
힐러 원일이에요, 오빠.
네, 내가 봤어. 내가 뒤를 해.
차에, 차에, 차! 저 이제 부활해요.
아, 나 죽었어.
아, 망했다.
오리사, 오리사. 오리사만 어떻게?
세사! 아, 씨. 세사! 아, 씨.
몰라. 우울하다.
아, 집 어떻게 쫓아다니냐, 이거.
야, 나는 좋아.
어우, 야, 야, 이번 건 좋았다잉.
일단
뭘 이번 건 좋아, 씨. 완전, 뭐야?
어?
뭐야?
와, 한 방 맞고 죽었어, 애들.
어허, 이거 안 되는데?
와, 힐이 안 따라가요. 이 새끼는 뭐 나한테 억하심정 있나, 씨. 아, 씨.
고마워, 메이야. <laughs>
아씨, 역행 눌렀는데, 씨, 안 나갔다. 이거 밀리겠지, 정면까지.
응, 응.
그래.
정면 압박이 안 되니까.
음, 나이스. 일단, 여보, 몸 사려봐. 오케이.
딸피 놓치지 않아요.
음,
잡으면 꼬이지 않을까?
음, 못 잡을 것 같은데.
어, 저, 아까 선생님.
일단 화물 밀어, 밀어놓고 있어. 나이스.
아,
메이, 뭐, 야, 이거, 씨, 니 메카는 안 터지고 왔어야지.
솔저 죽이고 왔어.
나이스, 우리 솔저 잘한다.
뭐야, 얘.
죽을라고, 씨, 새끼가.
테러가 없어서 그냥 들이댄 거 아닐까?
그렇긴 한 것 같은데. 아이고, 씨, 내가, 내가 화, 여보, 저기 솔저랑 같이 싸워줘라. 어.
뭐, 뭐 있노? 없는데?
내가 화물 터치할게. 거기서 창문으로 본대 쪽으로 내려오면 되니까.
응,
일단 리드. 아직 못 가져왔어. 못 가져왔어. 못 가져왔어. 못 들어오게 막아줘야 돼.
응.
오케이, 리드. 나이스. 여보, 똥줘, 똥줘, 똥줘.
아이고, 씨.
어, 아, 나 지금 거- 완전 갇혀있어.
잘, 나, 나무, 나무가 잘 막았네.
어,
<laughs>
일부러 막았는데, 형수가 끼일 줄은
야, 이게, 씨, 연준사 했다잉?
어.
몰랐다. 그 앞에 칠라 그랬는데.
그러니까, 잘 막았네.
저, 씨.
걸려가지고 <laughs> 낀 거 아니야?
아, 이게 땡길까 하다가,
아니, 그러니까 앞에 쳤는데 저렇게 끼일 줄은 몰랐다고.
형수가 밀어내려고 돌진할 때 부스터 쓸 줄 모르고 쳤는데. 아이고!
어, 야, 씨.
잘못 땡겼다. 아이고.
야, 씨. 나 궁, 궁 쓰는 총 아니었어?
내 부셨다.
나이스.
뒤에 웨이, 여보 뒤에 웨이. 나 빙벽 갇혔어요. 미칠 수 없다.
음.
아이 참, 자리아를 꺼내오셨네.
무리 안 할게. 개꿀인데, 이거?
아, 멀다, 멀다.
자리야, 방벽 두 개 다 빠졌어.
어, 일 딸린다.
솔저 개피야. 진짜 개피인데?
뒤에, 뒤에 메이.
응. 죽었다. 근데 나도 없어.
나이스. 우리 솔저가 다 땄다. 아이씨, 화물 미느라 딜 아무것도 못했네. 우리 솔저 신났잖아. 어, 여보, 여기.
뒤로 살짝만, 뒤로 살짝만, 뒤로 살짝만. 아이고. 왜냐면 제 피가 없기 때문에.
자리야, 개피야. 자리야, 개피야.
아, 나 죽었다. 기억자각에서.
아이고, 씨.
차 간다, 차 빠져야 돼, 그냥.
힐 다 받았다. 힐 다 받았다, 이거. 아니, 우리가 리드라 가지고 너무 빠질 필요는 없어. 나중에 홀딩만 하면 돼.
아니, 좁은 데서 싸우니까 불리한데.
방울. 안 불리한데, 이러면?
제가 먼저.
얼리는 거 빠지면 되고. 아이. 네, 니 죽으면 안 된다, 지금. 아, 씨발, 아파.
저쪽 그거, 걔 뭐냐?
위- 위성 빠졌고.
위성 썼길래 그냥 궁 썼어요.
응. 나이스 집결. 자리야 보자, 자리야, 자리야.
아우, 왜 난 궁 쓰면 죽냐?
아, 씨발 새끼, 어디로, 어디까지 도망가는 거야?
<laughs>
아니, 그, 방벽이 있어가지고 형 직결에 내가 힐을 못.
아예 쭉 빠진 거구나.
오케이.
내가 너무 빠져있으니까. 반상 타고 올라왔는데 애매하네.
자리야 딸피.
응.
방벽 하나 빠졌고.
어우, 나 피가 없다. 뒤에 발소리. 뭐야, 브리기테구나. 아닌데?
아니, 일 층에 메이 있어. 일 층에 메이.
아, 그렇구나. 자리야 개피야. 메이컷.
제가 더 개피여가지고.
어, 잘 빠졌다.
살짝 빠졌다가.
아이고, 못 지켰네. 아예 빠질게요.
어, 이거 빠, 빠져봐, 빠져봐. 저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아니야, 어, 아, 우리 편 있긴 한데. 나이스! 밀어라, 밀어라!
저쪽 힐러 없음.
아, 뒤에 왜, 아, 씨.
뒤에 메인은 내가 치고 있는.
잘 쏘네. 죽었다. 헤드, 헤드를 잘 쏜다. 아, 새끼.
여보, 이거 우- 우리가 유지만 하면 되거든?
응.
힐러 없으니까 조금만 heal pack 먹어, 어.
왔어.
뒤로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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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부스트 쓰고 빠져.
아니, 아니, 안 돼. 괜찮아, 괜찮아.
아, 이거 깨줘야 된. 나이스. 아, 개꿀맛이야.